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증여세 없는 차용증과 이자 지급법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 지난번 증여세 없는 차용증 작성법이란 이 영상에 댓글이 많이 달렸더라고요. 그래서 그 댓글도 소개시켜 드리고 답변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용에 따른 이자 지급 시 부모님은 이자 소득세를 어떻게 납부하나요? 라는 질문에 구독자분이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원천 징수하시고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 초과하면 오월에도 종소세 신고하셔야 합니다. 물론 오월이 아닌 분들도 있겠죠. 원칙적으로요. 이게 소득세법에 나와 있는 규정인데, 국내에서, 해외가 아니죠. 국내에서 거주자나 비거주자에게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소득을 지급하는 자, 어떤 소득이죠? 이자 소득을 지급하는 그 자는 소득세를 원천 징수해야 돼요. 누군가의 이자를 내가 지급하잖아요. 이자가 백만 원이에요, 한 달에. 그러면 그 이자 소득세를 내가 원천 징수해서 납부까지 해야 되겠죠. 그게 원칙이에요. 몇 퍼센트를 징수해야 되죠? 이십오 퍼센트. 제가 백만 원을 주죠? 여기서 이십오만 원, 지방세까지 이십칠만 오천 원을 원천 징수한 다음에 제가 주는 금액이 줄어들겠죠? 백만 원에서 이십칠만 오천 원을 뺀 나머지 금액을 전 지급하게 되는 거고, 이 이십칠만 오천 원은 국세청에 납부하면 되는 거겠죠? 근데 대부분 원천 징수하지 않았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원천 징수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오월에 종합소득세에 합산하는 게 원칙이에요. 이게 뭐 그 내용인데 너무 기니까 자세히 보진 않을게요. 어쨌든 원천징수를 안 했다면 종합소득세 다음 연도 오월이나 유월 달에 소득세 신고에 합산해서 신고해야 되는데 이것도 안 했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죠? 우리가 과거에 빌려줬던 돈이 증여가 아니라 차용이라고 증명했다면 세무서에서 이 원천징수나 소득세 신고에 대해서 문제를 삼나요? 어쨌든 제 두 달 전의 경험상 이거에 대해서 문제를 삼진 않더라고요. 물론 앞으로는 이 부분까지 전 반드시 고려해야 된다고 봐요. 그 가산세 또 당연히 고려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추가적인 댓글, 회계사님 이억까지는 무이자로 빌릴 수 있는 건가요? 이억이에요. 상증세법상 이자율을 고려해보면 천만 원이 안 나와요. 그러면 이론적으로 무이자로 빌릴 수 있을 것 같죠. 근데 그 이억이란 돈 자체가 차입인지 증여인지 어떤 식으로 내가 소명할 수 있을지를 알고 있어야 되겠죠.
결국 중요한 건요, 이게 차입인지 증여인지거든요. 이게 만약에 자금 거래라면 그 해당되는지 여부는 당사자 간의 계약, 계약서 물론 중요하겠죠. 물론 계약서만 중요한 건 절대 아니에요. 이게 인증받으면, 공증받으면 끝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인데 절대 그렇지 않고 이자 지급 사실이나 차입 상환 내역, 자금 출처, 사용처 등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이게 차입인지 증여인지를 판단하는 거죠. 그리고 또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세무 관련 종사자입니다. 밤송이회계사님, 내용 질의드립니다. 상증령, 상증세법 시행령이에요. 제삼십일 조의 사에 따른 기준금액 천만 원은 증여재산가액에서 공제하는 개념이 맞나요? 일천만 원을 기준으로 증여인지 아닌지 여부를 가리는 거지 증여재산에서 공제하는 개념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확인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아주 정중하게 남겨주셔서 확인을, 사실은 저는 이 내용에 대해서 제 영상을 다시 보진 않았어요. 근데 저희 팀에 있는 다른 회계사님이 이 영상을 보시고 오히려 저한테 미안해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준비를 잘못해서 내가 실수한 것 같다, 말을. 근데 저는 사실 이 글을 보고선 영상을 확인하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실수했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뭐 어떤 개념이냐면 증여재산가액에서 공제하는 개념이 아니에요, 사실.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내가 이자가 만약에 천오백만 원이잖아요. 이때 천만 원을 빼주는 그런 개념은 아니라는 거죠. 그냥 구백구십이면 이거 자체가 증여로 보지 않는다는 뭐 그런 의미 아니냐라는 게 이 질문의 요지인데요. 관련 규정을 한번 볼까요? 좀 더 명확히 이게 상증세법에 나온 사십이 조 재산 사용에 따른 이익의 증여 관련된 규정인데 어떻게 규정되어 있냐면요. 일 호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타인에게 시가보다 낮은 대가를 지급하거나 무상으로 타인의 재산을 사용함으로써 얻는 이익. 이 타인, 나 말고 다른 사람은 다 타인이죠. 그게 아버지든 어머니든 어쨌든 간에 이거를 재산 사용에 따른 이익의 증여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실 엄밀하게 말하면 이분이 지적한 것처럼 증여인지 아닌지 여부를 가리는 게 절대 아니에요. 왜 아니죠? 이 규정이 뭐냐면요. 재산의 사용에 의해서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이익을 얻은 경우에는 그 이익을 얻은 자의 증여재산가액으로 한대요. 그 이익을 얻은 자의 증여재산가액. 근데 기준금액 미만이면 그 증여재산가액에서 제외하는 거지 이게 증여인지 아닌지 여부를 따지는 건 아니라는 거죠. 이 자체는 이익의 증여예요. 근데 그거를 이 증여재산가액에선 제외한다는 거죠.
엄청 열심히 설명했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분들은 저게 뭔 소린가 싶으실 것 같아요. 그러기 때문에 저도 크게 주의하지 않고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당연히 저희 팀 멤버가 이걸 모르는 거 절대 아니겠죠. 저희 지난달에도 이 관련돼서 저희가 고지서에 있는 세액까지 계산해서 세무서에 제출했었거든요. 어쨌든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제가 중요하게 전달하는 바를 해치지 않는다면 나머지 요소에 대해서 저도 크게 여념하면서 얘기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예전엔 저도 그 단어 단어 하나에 대해서 얽매여 있었는데 저 스스로 상담을 하다 보니까 이 상담하는 분들의 대부분은 그거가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이걸 정확히 전달해서 그분이 직접 계산해서 이걸 적용하고 차용증을 만들라는 의미로 전 영상을 만든 게 아니에요. 이렇게 주의사항들이 있으니까 전문가분들을 찾아가서, 저 말고 다른 전문가분들 찾아가서 잘 상담하신 다음에 실행해라. 왜냐하면 그 위험 대비 그 지불하는 금액 자체가 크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어떤 분들은 그러시더라고요. 제 영상에서 어 이거 오타 났다, 영상에. 그런 단어도 모르냐. 영상 수정하세요. 라고 이렇게 남기셨지만 저도 제가 전달하는 바를 해치지 않는 범위 안에서 실수가 있었다면, 그게 누군가에게 큰 오해가 되지 않는다면 이 영상을 수정할 순 없을 것 같아요. 저도 시간이 그렇게 많진 않아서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결국 법정이자만큼은 지급하라는 건가요? 사실 이런 의도는 절대 아니었죠. 저는 오히려 이런 의도였어요. 증여재산가액으로 보지 않는 이 천만 원, 이 규정을 보고 나서 이 금액을 딱 맞추면 그게 무슨 정답이라도 찾은 것 마냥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우리가요, 가산세라는 건요, 납부할 수 있는 거죠. 가산세를 납부하면 전 법을 어긴 건가요? 물론 법률을 지킨 건 아니지만 가산세를 납부하지 않겠다는 게 아니라 가산세를 납부할 수도 있다는 거죠. 가산세를 납부할 가능성과 그 금액을 고려해서 우리가 어떤 의사결정을 하면 더 좋을 수 있지 않을까요? 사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